안녕하세요. 겟토크 박주연입니다. 오늘은 게임원화 과정은 어떤 것을 배우는지 그리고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이 게임 원화는 게임에 등장하는 모든 캐릭터와 오브젝트를 디자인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게임원화는 첫 번째로 포토샵이 기본이기 때문에 먼저 포토샵의 기초와 심화 과정을 배웁니다. 그 이후에는 인체나 사물 등의 명암, 그러니까 밝음과 어두움에 대한 이해와 부피, 무게 등과 같은 양감 표현을 배우게 됩니다. 똑같은 그림이라도 명암과 양감 표현을 해주지 않으면 평면적인 느낌이 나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디테일한 컬러 작업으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주는 것과 인체의 표현 방법, 다이나믹한 포즈 표현 방법을 배우고 몬스터나 인간형 creature 창작 작업을 진행합니다. 세 번째로 시대별 의상 및 무기, 방어구 연구, 창작 디자인을 배우게 되는데요. 마지막으로는 일러스트를 제작하고 포트폴리오화해서 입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게임 원화가의 경우 실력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 실력을 포트폴리오로 보여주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준비가 중요합니다. 포트폴리오의 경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일되게 찍어내듯이 만드는 포트폴리오가 아닌 새롭고 독창적이고 트렌드에 맞게끔 준비하셔야 합니다. 게임 회사마다 원하는 인재상들이 다르고 또 원하는 포트폴리오가 다르기 때문에 희망하는 게임 회사에 맞게 준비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포트폴리오가 완벽하게 준비가 된다면 수시 채용 추천제도 또는 실전 대비 면접으로 취업이 가능한데요. 아텐츠 교육기관의 경우 예로 말씀드리면 정기적으로 일대일 개인 면담을 통해서 희망하는 게임사별 맞춤 포트폴리오 준비와 면접 준비, 추천제도 등 다양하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실전 대비 면접 같은 경우에도 실제 게임회사 실무진을 모셔서 진행하는 만큼 즉시 채용이 가능합니다. 게임회사의 게임 원화가로 취업을 하게 되면 게임회사에서 만드는 게임의 캐릭터의 생김새, 의복, 아이템이나 배경을 디자인하게 되는데요. 내가 만든 캐릭터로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게 된다면 그만큼 뿌듯한 직업도 없겠죠? 자, 오늘 말씀드린 부분을 정리해드리자면 게임원화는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와 배경 등을 디자인하는 과정이고 실력이 가장 중요한 분야인 만큼 포트폴리오 비중이 높습니다. 또한 트렌드에 민감하기 때문에 최신 트렌드를 계속해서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오늘은 게임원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겟토크 박주연이었습니다. 안녕!